안녕하세요. 선들바람입니다. 이야, 여기 2024년도 두릅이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반갑습니다. 보통 땅에서 가까이 있는 두릅이 먼저 올라옵니다. 나무가 큰 두릅나무에서는 조금 늦게 올라오는 편입니다. 야, 작지만은 여기저기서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정도 크기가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있으면은 딱 먹기 좋을 만큼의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왕 만났으니 몇 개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음나무 순도 조금 올라왔습니다. 이 음나무 순도 두릅하고 거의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같은 시기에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와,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이야, 이 정도면 조금 작기는 해도 손맛과 맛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몇 개만 가져가서 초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두릅도 보이고 뒤에는 음나무 순도 보입니다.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.